브루넬레스키의 웅장한 돔은 피렌체의 상징이자 르네상스 예술 정신의 상징입니다. 피렌체 중심에는 역사의 현장 시뇨리아 광장과 르네상스 시대 정치의 중심지였던 시청사 팔라초 베키오, 그리고 그 앞에 당당한 모습으로 피렌체를 내려다보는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이 지금도 보는 이들의 시선을 압도합니다. 로마를 방문했던 24살의 청년 미켈란젤로가 세계의 걸작 피에타를 완성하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피렌체는 완숙하고 경험이 풍부한 예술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아니라 이제 갓 조각가로 활동하기 시작한 미켈란젤로에게 다비드상 제작을 의뢰했고, 4년 동안 조각에 매달린 미켈란젤로는 피렌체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5m 넘는 높이의 완벽한 다비드상을 피렌체에 선물했습니다. 완벽한 비례, 섬세한 근육 묘사, 대리석을 다듬어 완성했다고 믿기 어려운 완벽한 작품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자신의 작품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조각하기 이전에 돌 안에는 이미 완벽한 형상이 내재되어 있다. 나는 불필요한 부분을 걷어낼 뿐이다. 다비드상을 완성한 조각가 미켈란젤로는 교황 율리우스 2세의 부름을 받고 로마로 내려갑니다. 교황은 미켈란젤로에게 자신의 무덤 제작을 의뢰했고 최고의 걸작을 완성하리라는 기대에 찬 미켈란젤로는 40개의 대리석 조각 작품으로 장식된 3층 높이의 영묘를 구상해 교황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좋은 품질의 대리석을 구하기 위해 대리석 산지 카라라를 방문한 미켈란젤로는 반년 동안 채석장에 머물렀을 만큼 흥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교황이 미켈란젤로를 불렀습니다. 무덤 제작에 소요되는 막대한 예산 때문이었는지, 살아있을 때 무덤을 만들면 불운이 닥친다는 염려 때문이었는지, 종교개혁이 몰아닥치기 바로 직전 흉흉한 사회적 분위기 때문이었는지 교황은 돌연 무덤 제작에서 손을 떼고 시스티나 성당 천장을 그림으로 채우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교황의 요구를 마지못해 승낙한 미켈란젤로는 1508년 5월 8일 3,000 두카트, 지금 돈으로 약 7억 9천만 원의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천장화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려야 할 천장의 면적이 520제곱미터였고 높이가 21m나 되었기 때문에 구조물을 설치해 천장 가까이에서 누워 작업을 해야 하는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4년여의 시간이 흐른 1512년 10월 31일 마침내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가 공개되었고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할 정도로 장엄한 작품을 마주한 사람들은 미켈란젤로를 Il Divino, 예술의 신이라고 불렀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천장화에서 가장 경이로운 점은 천장을 채우고 있는 300명 넘는 인물들 중 생김새가 동일하거나 같은 동작을 취하고 있는 인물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켈란젤로가 지니고 있었던 탁월한 학식과 예술의 열정, 그리고 풍부한 상상력이 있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특히 아담을 창조한 후 생명을 불어넣는 긴장된 순간을 닿을 듯 말 듯한 손끝으로 표현한 미켈란젤로의 해석은 그 어떤 미술가도 능가할 수 없는 경이로운 발상입니다. 흠잡을 곳 없이 완벽한 인체 묘사이지만 문제가 전혀 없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인물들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관계없이 모두 우람한 체격에 발달된 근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켈란젤로의 동시대 미술가 라파엘로가 우아하고 품위 있고 고요하고 잔잔한 아름다움을 그렸다면 어째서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우람한 근육질의 인물만 그렸을까요? 그 이유는 그가 화가가 아니라 조각가였기 때문입니다. 교황의 명령으로 비록 천장화를 그려야 하는 신세였지만 미켈란젤로는 단 한 번도 조각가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림은 평면에 이야기를 펼쳐놓아야 하지만 조각은 실제 공간에 부피가 있고 볼륨감 있는 돌이라는 물질로 실제 사람 같은 인물상을 탄생시켜야 합니다. 조각으로 이루지 못한 자신의 예술 정신을 그림에 쏟아부은 듯 조각가 미켈란젤로는 그림으로 조각을 완성했습니다.